우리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오 장에 있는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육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의의 시작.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미요. 아멘. 예, 오 장 육 절만 읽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마태복음 산상수훈에 말씀하신 팔복 중에 네 번째 복에 대한 말씀을 읽었습니다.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이 배부르게 될 것이라는 평범하지만 느끼지 못하였던 그리고 잊고 있었던 귀한 진리의 말씀을 주님께서는 산상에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목마름의 경험을 해보신 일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목마를 때에 어떻게 하면 해결이 됩니까? 물이 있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목마름은 해결됩니다. 하늘에 관한 것도 그러함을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거룩한 사물에 대하여 난쟁이와 절름발이 수준으로 만족하는 남자들을 순식간에 하늘로 이동시켜서 그곳에서 늘 넘치고 고상한 그런 거룩한 안전을 잠깐 들여다보게 한다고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그곳의 모든 영혼은 사랑으로 가득 차 있으며 모든 얼굴은 기쁨의 빛으로 빛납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늘의 거민과 하나가 되어 노래하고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서 나오는 순결하고 고상하고 감동적인 그런 영광에 함께할 수가 있을까요? 그 하늘에서 흘러나오는 그 영광을 감당할 수가 있을까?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그러한 꿈을 꾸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죄악 세상이지만 거룩함에서 좀 떨어져 있다 하여도 주님께서 계신 하늘에 가면은 그들과 완전하게 연합할 수 있을 것이라 하고 그렇게 믿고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은 그 꿈에서 깨어나게 되길 바랍니다. 결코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일은 일어날 수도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또 그런 것을 허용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영적인 활동에서 기쁨을 느끼도록 마음을 길들여 온 사람이라면은 변화를 받을 수가 있고 하늘의 순결과 뛰어난 영광에 압도되지 않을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과학을 잘 알고 또 어떤 분들은 그리스도와 상관이 없이 예술에 대하여서 해박하고, 그래함으로 많은 사람들 예수님과 상관없이 음악과 그림 그리는 데 뛰어나고, 그리고 그런 일들을 통하여서 교회에서 성도들을 즐겁게 해줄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은 하늘을 준비하는 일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준비하는데 그것은 아무런 도움이 될 수가 없습니다. 속지 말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조롱을 받지 않으십니다. 거룩함 외에는 어떤 것도 하늘을 합당하게 준비시켜 주지 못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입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렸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오직 거룩함만이 하늘에 속한 속성입니다. 순결하고 고상한 품성을 부여받고 가까이 할 수 없는 빛에 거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그 앞에 나아가게 하는 것은 경험에 근거한 거룩함, 진정한 경건뿐입니다. 하늘에서 살 수가 있는 성품은 이 땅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결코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지상에서 성도가 되지 못한 사람은 한 사람도 하늘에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성과 참된 거룩함에 대한 욕구는 좋은 것이기는 하지만 거기에 그친다면은, 좋아하는 것으로 그친다면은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좋은 목적은 정당하지만은 실행하지 않으면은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되고자 하지만은 잃어버림을 당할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교회가 좋지만은, 교회 생활이 좋지만은 그것으로 인하여서 그친다면은 하늘을 얻지 못한다는 말씀입니다. 열렬하게 노력을 기울이지 않으므로 그들은 저울에 달릴 때에 부족함이 드러납니다. 의지를 올바른 방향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마음을 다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로 완전한 사랑의 길이와 넓이와 높이와 깊이를 알기로 오늘 다시 결심하고 우리의 의지를 하늘로 굳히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영혼을 만족시키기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충분한 준비를 갖추어 놓으셨습니다.
아멘.
목마름의 해결로 거룩함에 참여하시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열려있는 이 귀한 샘물에서 목을 축이시고 목마름을 해결하시고 거룩한 하늘의 속성들이 나를 통해 드러나게 되길 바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다듬어져서 하늘 생명가에서 다시는 목마름이 없는 그곳에 다 참여하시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가란 심령들을 채워주시기 위하여서 주님께서 갈바리 십자가를 세우시고 이제 주님을 바라봄으로 우리의 가란 목마름을 오늘 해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오시는 날 다시는 주리지 않고 목마름이 없는 하늘에서 주님 곁에 영원히 살기를 소원합니다. 원하는 자만 되지 말게 하시고 오늘 우리의 모습이 그곳에 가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준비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힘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셔서 오늘 우리의 모습이 주님의 모습처럼 변화함을 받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오실 때에 주님의 모습으로 사는 사람들을 데려가라 하실 때에 그곳에 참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